다미 다미 목장 짝짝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목장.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
담이목장 친구들과 함께하는 안전동화.
계단에서는 장난치지 않아요.
햇살 가득한 담이목장에 초대장 하나가 도착했어요.
얘들아, 이것 좀 봐. 무슨 초대장이 왔어.
어? 찍찍이 박사님이 보낸 거잖아.
담이목장 친구들 잘 있었나요? 지난번 식중독 세균을 물리쳐준 보답으로 나의 연구실에 초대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신기한 발명품이 잔뜩 있답니다. 밀로군, 저는 찍찍이 박사가 아니라 닥터지입니다만. 뭐 됐어요, 찍.
이거 정말 신나는 걸. 발명품이라니. 과학이라면 이 몸이 빠질 수 없지.
또 어떤 멋진 물건들을 보여주시려나? 어서 가보자. 친구들이 들떠 있을 때 창밖에서는 누군가 엿듣고 있었어요.
짜증나. 나만 초대를 못 받다니. 발명품? <laughs> 모조리 훔쳐주겠어. 재밌겠는걸. 아우!
다음날 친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닥터지의 연구실에 찾아왔어요.
어서 와요, 친구들. 이곳이 바로 세계적인 천재 발명가인 나 닥터지의 연구실이랍니다. 세상에 딱 하나뿐인 멋진 발명품들을 볼 준비가 됐나요, 잭?
네, 박사님.
자, 기대하시라. 첫 번째 발명품, 번개로 충전해서 달리는 번개 자동차랍니다.
우와, 번개 자동차요? 번개처럼 빠른 거예요?
방금 말했잖아요. 번개처럼 빠른 게 아니라 번개를 에너지로 달리는... 아니, 직접 보여줘야겠군요. 셀리, 번개 발생기를 가져와요.
띠리띠리. 네, 박사님.
우와, 로봇이잖아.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laughs> 이럴 리가 없는데, 찍.
아, 박사님 손 엉터리잖아요.
자자, 앞에 사건은 잊어버리고 이 혁신적인 발명품을 보세요. 짜자잔, 어때요? 놀랍죠? 이 작은 조끼에서 이렇게 구명보트가 튀어나온다고요.
박사님, 그런데 다리는 아직 물 안에 있는 거잖아요. 상어 같은 게 와서 물면 어떡해요?
무서워.
날카로운 지적이군요. 그렇다면 이 닥터지의 시계의 걸작을 보여주는 수밖에. 셀리, 엘리베이터를 준비하세요.
띠리리. 알겠습니다, 박사님.
자, 엘리베이터가 준비될 동안 보여줄 다음 발명품은?
모두가 발명품에 정신이 팔린 동안 엘리베이터로 온 셀리를 이리온이 기절시켰어요.
미안, 로봇 친구야. 네 껍데기 좀 잠깐 빌릴게. 아우. 띠띠리, 엘리베이터가 준비됐습니다, 박사님.
아, 수고했어요, 셀리. 자, 다들 엘리베이터에 타세요, 잭. 이 개인 공간에 들어온 친구들은 여러분이 처음이군요.
우와, 뭔가 엄청 깔끔해.
오, 기대돼요, 박사님. 뭘 보여주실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에게게.
리모컨? TV라도 보시게요?
그냥 리모컨이 아니에요. 이건 타임 리모컨이랍니다. 자, 이렇게 접시를 깨트리고 리모컨을 눌러 시간을 30초 전으로 돌리면,
말도 안 돼.
우와, 대박!
굉장해요, 박사님! 이제야 좀 제대로 된 발명 같은데요?
무례하군요, 밀로군. 하지만 이 리모컨은 시간을 다루는 물건이라 자칫 위험할 수도 있어요. 만일을 위해 딱 두 개만 만들었죠.
오, 저건 재밌겠는데? <laughs> 내가 하나 훔쳐주지.
아쉽지만 이제 집에 갈 시간이랍니다. 어서 엘리베이터를.
그 순간 이리온이 엘리베이터의 전기를 차단해버렸어요.
이럴 수가. 고장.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셀리, 셀리 어딨어요?
로봇이 아까부터 안 보이던걸요?
큰일이군요. 수리는 셀리만 할 수 있는데 할 수 없군요. 일단 계단으로 내려가야겠어요.
예? 10층인데요? 언제 다 내려가요?
할 수 없잖아요, 밀로군. 그래도 계단을 많이 내려가야 하니 안전장비가 필요하겠군요. 이 안전 가방을 받아요, 다들.
친구들은 안전장치가 가득 들어있다는 가방을 메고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태피야, 그렇게 계단에서 장난치고 뛰어내려가면 위험해.
어허, 계단에서는 뛰지 않고 천천히 난간을 잡고 안전하게 내려가야죠. 계단에서 장난치면 다치거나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요.
친구들은 조심조심 천천히 계단을 내려갔어요. 지루해진 포니오는 계단을 내려가며 책을 읽었어요.
모름지기 천재들이란 한순간도 책 읽기를 게을리해선 안 되지.
포니오, 너 그렇게 한눈 팔면 넘어질지도 몰라.
별 걱정을 다 하네. 내가 얼마나 균형 감각이 좋은... 휴, 살았다. 한눈 팔면 안 되겠는걸.
조심조심 계단을 한참 내려가던 밀로는 너무 느리게 가는 메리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이 참, 메리야, 그렇게까지 천천히 갈 필요는 없잖아. 언제 다 내려가려고 그래.
하지만 아까도 봤잖아. 벌써 2명이나 넘어졌어.
어차피 넘어져도 가방이 지켜주는데 뭘. 아, 빨리 가.
위험해요. 가방이 불량이군요. 리모컨을. 에이!
어? 어떻게 된 거지? 나 분명 떨어졌는데.
메리야, 미안해. 세게 밀려고 한 건 아닌데 그만.
계단에서 친구를 밀면 위험하다고요. 발명품이 여러분을 도와줄 수는 있지만 안전은 스스로 지키는 거라고요. 알겠나요, 찍?
네, 명심할게요.
한편 10층에서 리모컨을 훔친 이리온은 몰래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어요.
<laughs> 좋았어. 이제 내가 시간을 지배한다. 빨리 내려가서 시험해봐야지. 빨리 리모컨을. 맞다. 30초 전까지만 돌릴 수 있다 그랬지. 계단에서 장난치지 말걸.
우리 친구들 닥터지의 발명품 재밌게 봤나요? 그럼 다미이모와 함께 계단 안전수칙 복습해봐요. 첫 번째, 계단에서는 뛰거나 장난치지 않아요. 계단을 뛰어오르거나 내려가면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 있어요. 꼭 난간을 잡고 천천히 한 칸씩 오르고 내려요. 두 번째, 계단에서는 한눈 팔지 않아요. 계단을 오를 때 휴대폰을 보거나 책을 읽으면 위험해요. 계단에 물이 있거나 얼어 있다면 특히 위험하니 꼭 발밑을 확인하며 걸어요. 세 번째, 계단에서는 절대 친구를 밀지 않아요. 친구가 느리다고 해서 재촉하거나 밀면 같이 넘어지거나 친구가 크게 다칠 수 있어요. 배려하는 마음으로 차례를 지키며 천천히 오르고 내려요. 자, 우리 친구들 계단 안전수칙 꼭 기억해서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도 다미목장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담!
다미, 다미, 목장!